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5월 1교시에 실시한 내용 중에 제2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작업에 시트에 B4에서 H12 영역을 복사해 가지고 제2작업 시트 B2에다가 갖다 붙여 넣는 거는 기존에 실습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B4에서 H12까지, 그죠? 요거를 컨트롤 C 해가지고, 그죠? 제2작업에 B2에다가 컨트롤 V 하고 갖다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실습 내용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블로그에 따로 올려놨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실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clears throat> 제1작업에 B4에서 H12까지 영역을 지정을 해서 컨트롤 C 하고, 그죠? 제2작업에다가 컨트롤 V 하고 이렇게 갖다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는데 여기 문제에서 보면 자, 목표값 찾기 그래가지고, 자, B11에서 G11 셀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한 후에 촬영용 드론 판매 수량 평균, 그죠? 촬영용 드론 판매 수량 평균을 입력하고 H11 셀의 촬영용 드론 판매 수량의 평균을 구하라. 그죠? 자, 촬영용 드론 판매 수량의 평균을 구하라 그랬어요. 구하는데 조건은 뭐냐면은 DAVERAGE라는 함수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시키는 대로, 자, B11에서 G11까지 영역을 지정하고요. 그 다음에 병합을 합니다. 자, 병합을 하고 난 뒤에 여기다가 요 내용을 갖다 붙여 넣으라 그랬어요. 촬영용 드론 판매 수량 평균을 갖다 붙여 넣으라 그랬습니다. 이걸 갖다 붙여 넣고 그 다음에 영역을 이렇게 지정해서 일단은 테두리를 넣습니다. 테두리. 모든 테두리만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테두리가 들어갔죠. 여기에 이제 데이터베이스 함수를 이용을 해서 종류가 촬영용인, 그죠? 촬영용인 판매 수량의 평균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우리가 평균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서 이퀄 하고 난 뒤에요. AV, 자, AV, average.
Average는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엔터를 딱 치시면, 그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equal AV, 그죠? 자, average 하고 난 뒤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당기시고 괄호를 닫고 엔터 치면은 여기 판매 수량 전체에 대한 평균이 이렇게 133대라고 나옵니다. 그죠? 자, 요게 이제 그냥 단순한 함수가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는 뭘 이용하라 그랬냐면은 daverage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촬영용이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죠? 이 네 개 중에, 그죠? 네 개 중에 판매 수량에 대한 평균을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그냥 간단한 방법으로 이제 하려고 하면은 괄호 열고, 그죠? 이퀄 한 다음에 괄호 열고, 자, 촬영용에 대한 요놈, 그죠? 클릭하고 플러스, 그죠? 그 다음에 또 촬영용 요놈 클릭하고 플러스, 그죠? 그 다음에 요놈 클릭하고 플러스, 그 다음에 요놈, 그죠? 이렇게 하고 난데 괄호를 닫으면 여기 전체 세 개에 대한 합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합을 구한 다음에 요 자리에다가, 그죠? 나누기 4를 해주면, 그죠? 4를 해주면은 175대라고 이렇게 평균이 나오게 되죠. 그죠? 이래 되는데, 자, 좀 전에처럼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할 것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가 만약에 여기 지금 보이는 8개밖에 안 될 때는 상관이 없겠지만 80개가 되고 800개가 됐을 때는 그만큼 해줘야 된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함수를 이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함수를 이용하는 게 뭐냐면은 DA, 데이터베이스라는 함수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목표값 찾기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좀 전에 했는 것처럼 average 함수도 있지만 데이터베이스 함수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되지 앞으로 목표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DA 하고 난 여기 데이터 DAVERAGE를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죠? 더블 클릭을 하면은 DAVERAGE 하고 괄호가 열렸습니다. 열렸으면은 어디로 가냐면 여기 fx 함수로 가세요. 그죠? 자, 그럼 이렇게 함수 인수가 열립니다. 자, 데이터베이스는 여기 보면은 데이터베이스라고 되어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자, 데이터베이스는 제목을 포함을 해서, 자, B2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H10까지. 자, 밑에 요거 포함되면 안 됩니다. 그죠? B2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H10까지 영역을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탭을 치고 내려가서 필드. 자, 그러면은 구하고자 하는 필드가 뭐냐라는 겁니다. 그죠? 판매 수량입니다. 그럼 판매 수량의 제목을 찍어 주시면 돼요. 그죠? 제목을 찍어 주시고, 그 다음 또 탭 치고 내려가서, 자, 조건이 뭐냐? 종류가 촬영용인 이겁니다. 종류가 촬영용인. 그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제 175, 아까 우리가 수학적으로 계산했을 때하고 똑같은 결과값이 나오죠. 그죠? 자, 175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는데, 데이터베이스는 DAVERAGE를 구할 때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자, equal DS, DSUM을 구할 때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 가지고 자, fx 들어갑니다. 똑같이 아까처럼 B2에서 H10까지 영역 지정하시고요. 탭 치고 내려가 가지고 구하고자 하는 필드는 판매 수량이고 조건은 촬영 종류가 촬영용인 이렇게 해주면은 700 하고 나오는 겁니다. 그죠? 요거는 합이 되는 거고요. 그죠? 자, 이번에는 또 데이터베이스 중에 DM, DMAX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DMAX는 max, 최대값이거든요. 그죠? 자, 똑같이 fx를 이용을 해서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영역 지정하시는 거 똑같습니다. 탭 치고 내려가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판매 수량이고, 그죠? 조건은 종류가 촬영용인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확인했어요. 그러면은 자, 여기 지금 현재 촬영용 중에 자, 210이고 촬영용 중에 185고 촬영용 중에 65고 촬영용 중에 240이라고 돼 있죠. 그럼 최대값이 촬영용 중에는 240이 최대값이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DM, Dmin. min은 뭐냐면 최소값을 구하는 거거든요. 자, fx 들어갑니다. 똑같죠? B2에서 H10까지 영역 지정하고 탭 치고 내려가서 구하고자 하는 필드는 판매 수량이고 탭 치고 내려가서 조건은 종류가 촬영용인 이렇게 하면은 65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최소값, 그죠? 이렇게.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모든 방법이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그냥 단지 앞에 있는 함수의 내용만 틀릴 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equal 자, DA, 그죠? DAVERAGE, 그죠? 그 다음에 fx가 가지고 자, 다시 합니다. B2에서 H10까지, 그죠? 데이터 중에 탭 구하고자 하는 필드는 판매 수량이고, 그죠? 그 다음에 조건은 종류가 촬영용이다. 그죠? 이렇게 하니까 이제 175라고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판매 가격 한번 구해볼까요? 여기서 자, equal, 그죠? 자, DA, DAVERAGE, 그죠? 그러고 난 뒤에 fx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마찬가지로 데이터베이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데이터 중에, 그죠? 자, 탭 치고 이번에는 구하고자 하는 게 판매 수량이 아니고 판매 가격이에요. 그죠? 그러면 판매 가격 제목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탭 치고 내려가서 <coughs> 조건은 똑같이 종류가 촬영용인, 그죠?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해서 175만원의 촬영용과 관련된 평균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자, equal, 그죠? DA, 그죠? DAVERAGE, 그죠? 자, fx라는 함수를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B2에서 시작해가지고 H10까지 영역 지정하시고 탭 치고 내려가서 구하고자 하는 필드는 판매 수량이다. 제목 찍으시고요. 탭 치고 내려가가지고 조건은 종류가 촬영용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175를 구해줍니다. 근데 조건이 만약에 산업용의 경우에는 떨어져 있잖아요. 그죠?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거를 이렇게 컨트롤 C 해가지고 여기 따로 있지 않습니까? 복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자, equal 자, DA, DAVERAGE, 그죠? FS 치고 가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데이터는 똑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필드도 똑같아요. 근데 조건만 이제 요거 가지고 요걸 땡기는 게 아니라 이걸 땡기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떨어져 있는 형태는 업무를 활용할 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시험 출제위원들은 떨어져 있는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내지 않습니다. 무조건 붙어 있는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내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복사할 필요 없이 여기 거를 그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는 충분히 제가 설명이 됐다고 보고요. 자, 그러면은 그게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죠? 커서를 H11에다 갖다 놓고요. 자, 목표값을 구하는데, 자, 목표값 한번 보겠습니다. 촬영용 드론 판매 수량의 평균이 180이 되려면, 지금 현재 평균이 175죠. 그죠? 근데 180이 되려면, 빅맥 에어가 어디 있냐면은 요겁니다. 그죠? 빅맥 에어. 요거의 판매 수량인 210대가 몇 대가 돼야 되지 180대가 되냐라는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가지고, 여기 커서를 두시고요. 자, 데이터베이스로 갑니다. 자, 그러면 가상의 결과값을 얻어야 되니까 어디로 가냐면은 가상분석으로 가는 거예요. 그죠? 자, 가상분석에 가서 여기서 목표값 찾기라고 있습니다. 그죠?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찍고요. 그죠? 데이터베이스를 누르고 가상분석으로 갑니다. 그리고 목표값을 찍어요. 자, 그러면 얘가 반짝반짝하죠? 자, 그럼 찾고자 하는 건 요놈이 맞고요. 그죠? 아, 찾고자 하는 게 아니고 수식은 요놈이 맞고요. 찾고자 하는 값은 175가 아니라 이 문제에서 보면은 180이 되려면 그랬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180을 찍어줍니다. 그죠? 그리고 바꿀 셀은 빅맥 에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빅맥 에어인 제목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이 숫자를 찍어주는 거예요. 얘를 찍었어요. 찍으면은 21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가 180이 되라 그러면은, 자, 요놈이 몇이 돼야 되느냐 확인 눌러볼게요. 230이 돼야 되지 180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요게 바로 목표값 찾기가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컨트롤 Z 하면은 원상태로 갑니다. 다시 컨트롤 Z 하면은 이제 아까 실습했는 내용이 나오네요. 요거 지우겠습니다. 자, 요것도 지울게요. 자, 여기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퀄 일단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DA, 그죠? DAVERAGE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자, 데이터 B2에서 H10까지 영역 지정하고 탭 치고 내려가서, 그죠? 자, 필드는 구하는 놈이 요 놈이고요. 그 다음에 탭 치고 내려가서 조건은 종류가 촬영용인 이랬어요. 그러면 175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 그대로 두시고요. 그대로 두시고 가산문서에 가서 목표값에 가서 이것도 그대로 두시고 찾는 값이 180입니다. 그리고 바꿀 값이 빅맥 에어의 210대예요. 그죠? 그럼 얘를 찍으면은 평균이 180이 되기 위해서 얘 숫자가 바뀌는 겁니다. 230으로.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제 목표값 찾기가 끝이 나는 겁니다. 그죠? 자, 끝이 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급 필터는 여러분들이 앞에서 하셨습니다. 그죠? 자, 고급 필터는 여기 보면 문제를 다시 보시면, 자, 종류가 촬영용이 아니면서, 자, 종류가 촬영용이 아니면서 판매 가격이 100만원 이상인 데이터의 자료 중에 모델명, 구매자, 판매 가격, 판매 수량 이걸 구하라 그랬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은 모델명, 구매자, 판매 가격, 판매 수량. 자, 모델명, 구매자, 판매 가격, 판매 수량. 그죠? 자, 이걸 찍을 때는 모델명에서 구매 당겨 주시고요. 또는 모델명 먼저 찍고, 그 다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구매자, 그 다음에 찍고 찍으라 그랬죠. 자, 만약 커서가 여기 있는데 벌써 컨트롤 누르고 얘 찍고 얘 찍어보면 얘도 포함이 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반드시 첫 번째는 찍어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찍고 찍고 찍어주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컨트롤 C 해가지고 얘를 어디 하라 하냐면 B18에다가 복사하라 했어요. 여기다 컨트롤 V 하고 일단은 제목을 복사를 했습니다. 자, 문제 보면은 B18 하라고 돼 있죠. 그 다음 조건은 B14에 하라 그랬어요. 그죠? 자, 촬영용이 아니면서 판매 가격이 100만원 이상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종류 찍어 주시고요. 다시 컨트롤 누르고 판매 가격 찍었습니다. 그죠? 자, 컨트롤 C 두 개만 됐죠. 그죠? 자, 다시 ESC 누르고 처음에 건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얘를 찍었습니다. 컨트롤 C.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컨트롤 V 해놓고요. 자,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종류가 촬영용이 아니면서 그랬어요. 그죠? 아닐 경우에는 아니다 이렇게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같다고 할 때는 같다 해놓고 난 뒤에 촬영용이라고 쓰면 되거든요. 이래 치면 됩니다. 아이고, 글자가 틀렸네요. 촬, 영, 용이라고 치면 됩니다. 근데 같지 않다기 때문에 여기 앞에 이꼴 대신에 이렇게 이렇게 꺽쇠를 닫아줘 버리면 같지 않답니다. 촬영용이 아니면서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조건이 들어가야 돼요. 그죠? 직선으로 들어가서 크거나 같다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이렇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문제가 <clears throat> 촬영용이 아니거나 100만원 이상인 그랬을 때는 요놈을 하고 여기 크거나 같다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요거는 촬영용이 아니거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 가지고 하면은 대각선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만약에 면서 그러면은 그리고 그러면은 이렇게 직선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근데 지금 요구하는 거는 촬영용이 아니면서 100만원 이상인 그랬으니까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죠. 그죠? 자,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이제 영역을 이렇게 지정해 가지고, 그죠? 자, 데이터베이스로 가서 고급필터로 갑니다. 그죠? 아, 근데 한 개 더 있습니다. 아, 이거 돼 있죠? 자, 고급필터 가서 다른 장소 복사 누르고, 자, 이건 됐죠? 조건이 이겁니다. 그죠? 그리고 복사 위치는 모델명, 구매자, 판매 가격 요겁니다. 그죠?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하면 이렇게 세 개의 데이터가 추출이 되는 거예요. 자, 세 개의 데이터가 추출되는 걸 보면, 자, 촬영용이 아닌 거, 자, 산업용입니다. 취미입니다. 취미입니다. 그 다음에 산업이에요. 자, 산업용 중에 100만 넘죠? 취미 이거 100만 안 넘습니다. 촬영용 100만, 아, 취미 중에 이거 100만 넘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산업용 100만 넘죠. 그러니까 100만 원이 안 넘는 거는 유일하게 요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세 개만 추출되는 게 맞죠. 그죠? 예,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해주는 게 우리가 제2작업의 목표값 찾기와 그 다음에 고급 필터가 되는 겁니다. 자, 요거 지우겠습니다. 삭제. 자, 다시 불러와 볼게요. 제1작업에 B4에서 H12까지 영역 지정하고 컨트롤 C. 그 다음에 제2작업에 여기다가 컨트롤 V. 그죠? 이렇게 갖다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지금 요구하는 게 뭐냐면은 목표값이라 그랬으니까 목표값 중에, 자, 요거, 그죠? 영역 지정해서 홈 가서, 그죠? 병합을 합니다. 병합을 하고 제목을 아까 뭐라 그랬냐면은 요게 제목이었죠. 그죠? 요게 제목입니다. 요거 저는 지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요거 복사하는 건데 여러분 직접 쓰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제목을 갖다 붙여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테두리를 주라 그랬으니까 여기 가서 테두리 해줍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갖다 놓고 이퀄, 그죠? DA, 아이고, DA, 그죠? DAVERAGE, 자, FX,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역 지정하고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제목 포함해야 됩니다. 탭 치고 내려가서 구하고자 하는 필드는 판매 수량, 그죠? 조건은 종류가 촬영용인 이렇게 됩니다. 그죠? 확인. 됐죠? 자, 이렇게 놓고 난 뒤에 그대로 둔 상태에서 데이터에 가서 가상분석에 가서 목표값 가서 찍고, 자, 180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바꿀 값은 빅에어니까 여기 210을 갖다 찍어주면은 230으로 바뀌고, 이거는 평균이 180으로 바뀝니다. 그럼 요거 40점 끝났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문제를 보면 이제 고급 필터인데, 고급 필터는 촬영용이 아니면서 판매 가격이 100만원 이상인 모델명, 구매자, 판매 가격, 판매 수량이라 그랬으니까, 자, 모델명, 구매자 컨트롤 누르고 판매 가격, 판매 수량이라 했습니다. 그죠? 자, 처음에 찍어주고 컨트롤, 그 다음에 찍고 찍고 찍으시면 됩니다. 컨트롤 C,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조건 컨트롤 V, 그죠? 요 위치 갖다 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조건이 아니죠. 이거는 정답이 여기죠. 그죠? 18 여기입니다. 여기 갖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조건은 종류하고 그 다음에 판매 가격입니다. 그죠? 자, 종류 먼저 눌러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판매 가격, 컨트롤 C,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컨트롤 V. 자, 안 보이는 거 여기 더블 클릭 하시면 돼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 하시면 됩니다. 그럼 나타납니다. 자, 종류가 같지 않다. 그죠? 촬영용이 아니면 그랬잖아요. 그죠? 촬영용, 그죠? 아이고, 글자가 이렇게 틀리네요. 글자 틀리면 안 됩니다. 촬영용, 그죠? 촬영용. 그 다음에 이거 갖다 놓고 크거나 같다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땡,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 놓고 난 뒤에 이제 데이터에 가서 고급 필터로 갑니다. 그죠? 자, 가가지고 지금 얘가 되면 안 됩니다. 얘는 이게 돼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요겁니다. 그죠? 그리고 다른 장소 복사 누른 다음에 조건이 얘죠. 그죠? 조건 당겨주고, 그 다음에 복사 위치 요놈을 쭉 당겨주면 요렇게, 그죠? 데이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음 문제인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문제. 자, 두 번째 문제도 보면 여기에 일단은 마찬가지로 목표값이고 그 다음에 고급 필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거는 종료하겠습니다. 종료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자, B4에서 H12 영역 지정해서 컨트롤 C. 이건 항상 똑같습니다. 자, 제2작업에 여기 컨트롤 V 갖다 붙여 넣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역 지정해 가지고 병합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DAVERAGE로 구해야 되는데 문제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면은 냉장고 요거 상품 평건 평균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죠? 평균을 구하라 그랬어요. 일단은 자, 여기 가서 아이고, 제목을 먼저 넣어 주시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영역을 지정을 해서, 아이고, 영역을 지정을 해서 모든 테두리 넣어 주십니다. 그리고 문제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조건에 대한 입력하시오 그랬는데, 어떤 조건이냐면은, 상품평건의 평균이라 그랬어요. 그죠? 상품 요거에 대한 평균이라 그랬는데, 그 다음에 냉장고에 대한 평균입니다. 근데 DAVERAGE 이용하라 그랬어요. 그죠? DAVERAGE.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습니다. 요거 가지고 equal DA, 그죠? DAVERAGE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FS 들어가지고, 자, 데이터베이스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데이터베이스 중에 탭 치고 내려가서 구하고자 하는 필드는 상품 평건이고요. 탭 치고 내려가서 조건이 뭐냐? 분류가 냉장고인 이겁니다. 그죠? 그리고 확인. 그죠? 이렇게 하면 이제 549가 구해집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이번엔 다시 데이터에 가서 가산분석에 가서 목표값 갑니다. 자, 목표값이 또 문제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냉장고 상품 평균이 560이 되려면 4도 냉장고 이게 얼마가 돼야 되냐 이랬어요. 그죠? 자, 여기 가서 560이 되라 그랬습니다. 찍고 560 찍어주고, 그 다음에 4도 리버 4도는 요거죠. 그죠? 878 얘를 찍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922가 되면서 평균이 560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Z. 그죠? 컨트롤 Z. 자, 여기 있어요. 그죠? 자, 일단은 여기서 데이터베이스를 구해야 됩니다. equal DA, DAVERAGE. 그죠? 자, FS 누릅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데이터 중에, 그죠? 데이터 중에 탭 치고 내려가서 필드는 얘를 구하는 거고요. 그죠? 얘의 평균이잖아요. 그리고 조건은 뭐냐면은 분류가 냉장고에 대한, 그죠? 분류가 냉장고에 대한 평균만 구하라 그랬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해주고 확인을 해주면은 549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어디로 간다? 데이터베이스에 가산분석으로 가서 목표값 찾기로 갑니다. 549가 여기가, 그죠? 여기가 H11은 그대로 두고요. 549가 560이 되려면, 그죠? 되려면 리버 4도 냉장고의 상품 평건 878이 얼마가 돼야 되냐 이거야. 그죠? 그래가지고 확인을 딸깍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560이 되면서 922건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걸 갖다가 목표값 찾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급 필터를 딱 문제를 보면, 자, 고급 필터는 분류가 냉장고가 아니면서 판매 수량이 1000 이상인 이랬어요. 그죠? 그리고 상품 코드, 분류, 판매 가격, 판매 수량 데이터를 추출하라 그랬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상품 코드, 그죠? 그 다음에 분류, 그 다음에 판매 수량, 아니, 뭐라 문제. 자, 다시 볼게요. 냉장 어디 갔노? 상품 코드, 분류, 판매 가격, 판매 수량. 상품 코드, 분류, 판매 가격, 판매 수량. 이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것도 처음엔 찍어줘요. 찍어주고 연결됐을 때는 컨트롤 상태에서 그냥 쭉 당기셔도 돼요. 그죠? 그리고 컨트롤 C. 그죠? B18에다가 이거 갖다 놓고, 그죠? 그 다음에 조건이 분류고, 그죠? 그 다음에 판매 수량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찍고 컨트롤 상태에서 얘를 찍었습니다. 컨트롤 C, 그죠? 그 다음에 B14에다가 조건 갖다 놓고 분류가 냉장고가 아니면서 판매 수량이 1000대가 넘는 이랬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다가 같지 않다 냉장고, 그죠? 그래 놓고 그 다음에 판매 수량이 크거나 같다 일시 100 1000, 그죠? 이렇게 합니다. 그죠? 그래 놓고 이제 똑같이 자, 데이터베이스로 가서 고급필터 갑니다. 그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정하고, 그죠? 맞죠? 자, 그 다음에 다른 장소 복사 누른 다음에 조건 범위 요겁니다. 그죠? 그리고 복사 위치 요거 당기시면 되죠. 그죠? 그리고 확인 이렇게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삭제. 자, 제1작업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컨트롤 C, 그죠? 제2작업에 컨트롤 V, 그죠? 자, 그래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홈에 가가지고 병합, 그죠? 자, 그리고 영역을 지정한 상태에서 칸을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제목을 내야 되니까 제목은 이 문제에서 나오는 냉장고 상품 평건, 그죠? 요거 컨트롤 C, 그죠? 자, 저는 편하게 하기 위해서 갖다 붙여넣기를 하지만 여러분들 직접 써주셔야 된다 그랬죠. 그죠? 자, 그래 놓고 이제 여기 갖다 놓고 equal DA DA D average입니다. 그죠? 그래 놓고 이제 fx 가가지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데이터 중에, 그죠? 탭 치고 내려가서 구하고자 하는 필드는 상품건입니다. 그 다음에 조건은 분류가 냉장고예요. 그죠? 확인하겠습니다. 자, 나왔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디로 간다? 데이터베이스로 가서 가산문서로 가서 목표값 찾기 합니다. 자, 그대로 두시고 목표값은 560이다. 그리고 조건은 리버 4도 냉장고 878예요. 그죠? 얘 찍으면은 878이 922가 되면서 평균이 560이 나온다. 그죠? 요게 바로 목표값이라 그랬죠. 그죠? 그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급 필터는 냉장고가 아니면서 판매 수량이 1000 이상인 상품 코드, 분류, 판매 가격, 판매 수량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상품 코드, 그 다음에 요렇게 세 개 컨트롤 C. 그죠? 자, 처음에는 먼저 찍어주고 그 다음 컨트롤 상태에서 당기면 된다 그랬죠. 그죠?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 18에다 컨트롤 V. 그죠? 갖다 붙여놓고 그 다음에 조건이 분류하고 판매 수량입니다. 컨트롤 C. 그죠? 여기다가 컨트롤 V. 그죠? 그래 놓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찍고 그 다음에 컨트롤 상태에서 찍는 거예요. 그죠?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은 이렇게 갖다 붙여 넣어요. 그리고 이제 분류가 냉장고가 아니면서 같지 않다 냉, 장, 고. 그죠? 그리고 여기는 크거나 같다 1, 10, 100, 1000. 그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역을 이렇게 지정해 놓고, 그죠? 필터로 갑니다. 고급 필터 같죠? 자, 반짝반짝 하는 게 여기 제목 포함되어야 됩니다. 다른 장소 복사 누르고 가서 조건 범위 예 당겨주고요. 그 다음에 복사 위치 당겨줍니다. 그죠? 그리고 확인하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최종 결과값이 나오게 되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하는 이 작업은 목표값 찾기와 고급 필터인데, 목표값 찾기를 할 때, 그죠? 목표값 찾기를 할 때 DAVERAGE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목표값 찾기를 했어요. 그죠? 자, 그래서 DAVERAGE 함수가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앞에 돌려보기 하셔가지고 확실하게 데이터베이스 함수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셔야 되지 여러분들이 이제 정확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되는 것까지 여러분들 꼭 복습을 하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